안녕하세요. KB증권 리서치센터에서 중국 기업 분석을 맡고 있는 강효주입니다. 드디어 중국 정부가 경기 둔화에 대한 시급성을 깨달은 것 같습니다. 절대 안 풀어줄 것 같던 상해 락다운을 조금씩 풀어주더니 이제는 여러 가지 부양 정책도 준비하고 있죠. 하반기 내내 중국 증시가 강세 국면을 지속하기 위해서는 부양책 효과가 경제 지표 등에서 증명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아직까지는 부양책을 쓰는 극초기 국면이기 때문에 락다운 피해가 빠르게 회복될 것으로 예상되면서도 정부가 부양하고자 하는 산업들이 선제적으로 반등 흐름을 보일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오늘은 그 대표적인 산업인 자동차 산업 부양 정책을 시나리오별로 해석하고 현재 가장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에서의 최대 수혜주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상반기 내내 인프라 투자 정책에 대해 강조해 왔었죠. 정부가 정부 돈을 투자해서 직접 경기를 부양할 수 있는 방안이 인프라 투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연초에 예상하지 못한 상해 지역 락다운이 삼월부터 장기화되면서 인프라 투자만으로는 경기를 개선시킬 수 없는 환경에 직면한 상황입니다. 결국 투자뿐 아니라 소비까지 부양을 해야지만 경기를 살릴 수 있는 중요한 시점이 됐다는 거죠. 이 소비 부양책 중에 가장 적극적일 것으로 예상되는 산업이 바로 자동차입니다. 경제지표 측면에서 소비지표 상승을 견인할 수 있는 대표 축이 자동차인데다가 상해는 테슬라를 비롯해 자동차 value chain이 밀집해 있는 지역이어서 이번 락다운 정책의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산업도 자동차이기 때문이죠. 앞서 언급했던 락다운을 풀어주면서 피해가 빠르게 회복될 것으로 예상되면서도 정부의 부양 대상에 가장 부합하는 산업인 셈입니다. 현재까지 발표되었거나 혹은 발표가 기대되는 부양 정책은 내연기관차 그리고 전기차 두 가지로 나눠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내연기관차를 먼저 보면요. 내연기관차 부양책은 역대로 자동차 하향, 그러니까 농촌 혹은 지방에서 자동차를 새로 살 경우에 보조금을 주겠다는 것, 이구환신, 노후화된 전기차를 신차로 바꾸면 보조금을 주겠다는 것, 여기에 구매세 인하, 자동차 취득세를 인하해 주는 것, 이 세 가지가 진행되어 왔습니다. 그중에서 자동차 하향과 이구환신은 지방정부별로 자기네들 지방정부 상황에 맞게 적게는 천위안에서 많게는 만위안까지 이미 지급해주겠다고 발표가 된 상황이고요.
우리가 향후 중요하게 살펴봐야 하는 정책은 구매세 인하입니다. 구매세 인하의 경우에는 발표 가능성이 굉장히 낮았다고 평가가 되었는데 지난주 리커창 총리가 자동차 구매세 감세에 육백억 위안, 한화로 십일조 원에 달하는 규모를 지원하겠다고 언급하면서 모두가 놀랄만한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 것은 이 감세 폭과 감세 대상입니다. 과거 사례를 고려했을 때 구매세 감세 대상은 배기량 일 점 육 리터 이하의 승용차, 구매세 인하 폭은 기존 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설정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리고 예상대로 세부 정책이 설정된다면 가장 큰 수혜를 입을 자동차 기업은 장성자동차가 될 것 같습니다. 기업별로 일 점 육 리터 이하 승용차 판매 비중을 추산해보면 장성자동차가 육십오 퍼센트로 가장 높고요. 사월 대부분의 완성차 모델들이 전년 대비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했는데 장성자동차의 중대형 에스유브이 모델 탱크만이 플러스 성장을 이어갈 만큼 중국에서 장성자동차의 브랜드 파워가 부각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능성은 다소 낮지만 구매세 인하 대상이 일 점 육 리터 이하 승용차로 한정되지 않고 모든 내연기관차를 대상으로 한다. 구매세 인하 폭도 오 퍼센트포인트가 아니라 그 이상이다 라고 한다면 예상치를 아주 크게 상회하는 정책 수준이 되겠죠. 장성 자동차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중국 전체 자동차 산업에 굉장한 호재가 될 수 있으니 우리는 유월에 발표될 구매세 인하의 세부 정책에 관심을 기울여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그럼 전기차 부양 정책은 어떻게 되고 있나? 전기차는 앞서 언급했던 정책들과 다르게 전기차용 보조금을 아예 따로 지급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그 보조금은 이천십팔 년부터 조금씩 줄어들다가 원래는 이천이십일 년 작년이 보조금 지급의 마지막 해일 줄 알았는데 이천이십이 년 올해까지 지급 기간을 연장해준 상황이고요. 지금 시장에서 기대하고 있는 것은 보조금이 이천이십삼 년 내년까지 지급될 수 있도록 연장이 될 것인가입니다. 중국에서 전기차 침투율이 삼십 퍼센트를 넘었다는 걸 감안하면 전기차 시장 부양도 당연히 중요할 것이고 전기차 보조금 연장 가능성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하지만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하는 것은 연장 여부가 아니라 연장된다고 했을 때 지급할 보조금 규모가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전기차 보조금이 계속해서 줄어들면서 이미 이천이십이 년에 지급되는 보조금은 더 이상 의미 있는 수준은 아닌 상황입니다. 지금 띄워드린 차트는 중국에서 스테디셀러가 된 비야디 한 시리즈를 사는데 받을 수 있었던 보조금 규모를 추산한 그림인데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수령 가능한 보조금이 이미 차량 가격의 약 오 퍼센트에 불과한 상황이죠. 별 의미 없는 수준이라는 겁니다. 그나마 보조금이 이천이십이 년 지금 수준 그대로 연장된다면 올해 전기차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는 부분 정도는 상쇄가 가능하기 때문에 긍정적 효과가 기대되겠으나, 만약 연장된다고 하더라도 내년에 보조금 규모가 올해보다 더 깎인다면 사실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할 전망입니다. 한마디로 전기차는 보조금 연장 여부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이 가장 많은데 연장된 가능성은 이미 굉장히 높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연장 여부라기보다 보조금 지급 규모이고, 보조금 규모가 축소된다면 실망, 보조금 규모가 유지된다면 기대 부합, 보조금 규모가 상향 조정된다면 서프라이즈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중국 자동차 부양 정책을 해석해봤습니다. 부양 정책은 내연기관차와 전기차를 나눠서 생각해야 하는데, 내연기관차는 구매세 인하 적용 범위가 중요하다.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은 배기량 일 점 육 리터 이하 승용차를 대상으로 구매세를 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인하해주는 것이다. 수혜주는 중국의 에스유브이 강자 장성자동차가 될 수 있겠다. 전기차는 보조금 연장 여부보다 연장되었을 때 지급되는 규모가 더 중요한데, 보조금 규모가 축소되면 실망, 유지되면 기대 부합, 상향 조정되면 서프라이즈다. 정책 흐름별로 전기차 관련주 투자 타이밍을 잡아보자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유익하셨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중국 주식 플렉스의 강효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